안녕하세요, 숭실대 학생 여러분. 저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구 일 전국 노래자랑 동작구 편에서 숭실대로 와 팀으로 여러분들의 장안의 화제를 얻은 베어드 교양대학 글로벌 소통과 언어 주임교수 정성희입니다. 저의 컨셉이 뭘까요? 바로 한국 사람, 미국말, 영어를 가르치니까, 그리고 중국어, 그리고 바로 일식집 젓가락을 꽂은 글로벌 소통과 언어 주임교수라는 점입니다. 제가 사실은 영어를 가르치면서 여러분들한테 어려운 내용을 어떻게 즐겁게 가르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다가 노래와 영어와 교육 컨텐츠를 접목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내게 됐어요. 또 그리고 사회 봉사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공익 트로트라는 장르를 개척해서 어 뭐 사회 취약계층 할머니, 할아버지, 노인분들에게 복지관에 가서 화상, 화재 안전교육, 보이스피싱 교육 이런 걸 하면서 아, 재밌게 가르쳐 드려야겠다. 무조건 가르치려면 재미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재밌는 노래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봉사를 하다가 보니 가르칠 때 그 현장에서는 재밌는데 이게 노래가 안 뜨는 거야. 그래서 아예 안 되겠다. 이제 봉사활동 할 수 있는 지평을 좀 높이려고, 넓히려고 생각하다 보니까 어느 날 운전하면서 가다 보니 전국 노래자랑 이 간판이 있는 거야. 그래서 저거다. 저기 나가서 일단 내가 숭실대 교수고 여기서 내가 교육을 노래와 접목해서 가르치는 역할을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알리고 싶었죠. 그래서 거기서 그냥 이제 학생들 이제 꼬셔가지고 제가 평소에 친하게 지내는 학생, 우리 학교 그 댄스 동아리 부회장을 하고 있는 예진이랑 또 예진이의 다정한 친구 연주를 제가 살살살 꼬셔가지고 얘들아 출연료 나오면 다 줄게 이래갖고 실제로 다 줬어요. 음. 그래서 아이들을 데리고 같이 한 이틀 연습하고 거기 나가게 됐어요. 아우, 서서 하고 싶은데? 설렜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설렜던 네가 나를 버렸어. 사랑했으니 책임져. 널 봐, 잘 봐, 내 사랑을 배신 마. 이제 잔소리 말고 내게로 다시 와줘, 와줘. 오. <laughs> 맞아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육 년 전 제자면 한 이천십팔 년에 배운 학생이겠죠. 그때도 역시 베어드 교양대학교에서 영어 가르치고 있었어요. 그때도 애들 제가 어, writing 과목 가르치고 있었거든요. 근데 writing 가르치면서 Practical Reading and Writing 아니면 Academic 어, English and Writing 이거 가르치면서 얘들아 paraphrase를 해야 돼. Paraphrase. 여러분 paraphrase 뭔지 아시죠? 뭐예요? 쉽게 풀어서 말하기 또는 쉽게 풀어서 쓰기.
이제 그걸 가르치는데 제가 사실 민사고 있을 때부터 아이들에게 paraphrase를 가르치면 자꾸 똑같은 말을 막 되풀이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떻게 쉽게 가르치지? 이게 개념이면서 내가 실제로 좀 스스로 알고 깨달으면서 쓸 수 있게 가르쳐야겠다를 내가 막 고민하다가 어느 날 티비를 딱 봤는데 그 투피엠 아시죠? 투피엠? 음, 거기에서 topic sentence, 아, 이렇게 가르치면 되겠다 싶어서 투피엠을 보면서 노래를 하나 개발했죠. Topic sentence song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Listen to my heart before you 그거 있죠? 그걸 갖다가 Listen to my topic sentence 있어야지 topic sentence 막 이렇게 가르치고 paraphrase 있잖아. Paraphrase 쉽게 풀어서 다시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런 노래를 또 개발했어요. 이렇게 paraphrase를 잘하려면 단어도 바꾼 채 표현도 바꾼 채 다 바꾸고 싶지만 내용은 그대로 yeah 막 이렇게 가르쳤더니 애들이 그거구나 이러면서 막 내가 웃, 노래하니까 막 웃겨 죽는 거지. 근데 이제 자기들 시키면 교수님 이상한 거 시킨다. 자꾸 수업 시간에 노래 시킴. <laughs> 결국은 제가 노래를 하는 이유가 애들한테 재밌게 가르치기 위해서. 음, 내 수업 때 자지 마라 얘들아. 영어는 어려운 게 아니다. 이렇게 개념을 쉽게 이해하고 재밌게 받아들이면 여러분도 영어를 잘할 수 있다라는 걸 제가 자신감을 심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노래를 하고 애들한테 수업 시간에 여전히 기빨리게 가르쳤어요. 그때도. <laughs> 내가 썼죠. 아, 그거 내가 썼죠. <laughs> 그 밑에 보면 써주세요 이게 있어요. 학교 무대에 써주세요 이게 있어. 응. 그때는 내가 우리 누구 숭실, 우리 누구 에스에스유 이래서 학생들이 완전히 숭뽕이죠, 숭뽕. 숭실 spirit을 제가 완전히 막, 막 애들이 그날 미치게 하는 거죠. 싸이보다 더 재밌고 더 광기 있게 뭐 이 와 노래 아니고 여러분들이 원하면 제가 강남 스타일도 할 수 있어요. 어, 그렇게 준비해서 여러분들이랑 함께 시간을 보내고 그 시간을 정말 즐겁게 어, 여러분들에게 느껴지게 하고 또 그러면서도 여러분들이 숭실대 학생인 게 얼마나 자랑스럽고 행복한 일인가를 같이 느낄 수 있는 시간을 꼭 가져, 가졌으면 해요. 그래서 올해, 올해부터 저는 언제든 여러분들이 불러만 주시면 학교 축제 나갈 의향이 있습니다. <laughs> 어, 일단 제가 학부생을 가르치고 저는 학부생들하고 정말 어, 오랫동안 연락하고 지내거든요. 제가 막 밤 열두 시까지 선, 교수님 저 내일 삼성 면접이에요 이러면 제가 열심히 가르치고 그렇게 해요. 그래서 그 대대로 이렇게 학생들과 소통하는 게 늘 자연스럽다 보니까 제 수업에서는 어, 학생들이 뭔가 필요하고 학생들의 장기나 특기를 소통을 굉장히 많이 해서 누가 뭘 잘하는지 제가 정확히 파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데리고 간 친구도 제가 어, 연주, 우리 예진이랑 얼마나 춤을 잘 추는지 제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얘들아 나가자 그러니까 네 교수님 이렇게 바로 나온 거죠. <laughs> 제가 무슨 뭐 학생들이 막 이상하게 써놨던데 뭐, 뭐 학점이 어떻고 그냥 그거랑 전혀 상관없어요. 그리고 학부생을 꼭 데리고 온 게 이상하다, 신기하다라고 하는데 대학원생들과 교수님들의 이미지가 과연 어떻길래 제좀 학부생들이 훨씬 이십 대고 더 순수하고 열정적이고 모든 것을 해볼 수 있는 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학부생들하고 진짜 제 어, 아들, 딸 같은 학생들과 소통하는 걸 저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저의 당연한 일상이기 때문에 전혀 저에게는 뭐 낯선 일이 아니랍니다. 그럼요. 제가 전국 노래자랑에 나간 이유가 이제 내 제이의 인생은 가수다. 왜냐하면 제가 노래하는 걸 정말 좋아하고 또 노래를 교육에 활용을 해서 공익 트로트라는 장르도 개발을 했고 노래가 어떻게 교육에 재밌게 쓸 수 있는지를 개발하는 것, 그게 제 교수로서의 사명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제 어릴 때 꿈이 뮤지컬 배우였어요. 거기 데, 유튜브 댓글을 보면 아니 뮤지컬 배우 가수로서의 꿈을 이루지 못한 그녀 교수가 되었다 뭐 그런 거 있어요. 깜짝 놀랐잖아. 소름이 돋았어요 진짜. 저 학생 어떻게 나를 알지? 실제로 제가 어렸을 때 노래하고 춤추는 거 너무 좋아하니까 엄마가 너 그거 해버리면 다리 몽둥이 뚫어버린다. 공부나 해라 이래가지고 제 꿈을 제가 포기를 하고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교수가 됐는데 그 끼를 숨기지 못하는 거야. 사람이 진짜 좋아하는 거는 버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에라 모르겠다. 이제 나이도 오십인데 뭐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그냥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춤추고 놀자 까짓 거. 노는 거를 교육에 접목하자 이런 의도로 계속 앞으로 노래를 쉬지 않고 할 거고 또 공익 트로트를 통해서 봉사활동을 하기, 할 거기 때문에 제 이의 인생은 가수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답입니다. 아, 그럴까요? 아, 이제 와를 또 아까 했으니까, 나는 신나게 했으니까 뭐 트로트 이런 거 하나 할까요? 아모르 파티 할까? 아모르 파티? 어, 아모르 파티, 그래 그래. 아모르 파티. 전주 깔아줄래요? 네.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공익 트로트라는 게 사실은 교수, 교수의 본분에서 출발한 일이에요. 교수의 본분이라 하면 교육, 그다음에 연구, 봉사거든요. 봉사라는 게 학생들한테 막 뭔가 몸으로 봉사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내가 가진 역량과 탤런트를 어떻게 사회에 다양한 이제 분들에게 잘 전파를 할까 이제 이거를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그 나는 딱딱하게 막 이렇게 강의를 하는 것보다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즐거움을 주면서 즐겁게 강의를 하는 것, 적어도 내 수업 시간에는 누구든 자면 안 된다, 이게 제 철학이거든요. <laughs> 특히 이제 봉사활동을 계속 그동안 꾸준히 이제 봉사활동 단장도 하면서 하다 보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이렇게 체력도 약하시고 그러니까 오 분 이상 집중을 못 하세요. 네, 어머니 들으세요 이래도 졸고 계시는 거야. 그래갖고 안 되겠다. 어머니 그냥 빨리 외우세요. 안 돼. 어머니 일어나서 춤추세요. 이러면서 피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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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스 피싱 까라까라 지켜요 에 하라 하라 가져가 뭐 마라 마라 링크 클릭.
주지 마라 개인정보, 이 네 가지만 가르치면 되거든. 근데 그거를 가르치려고 막 피피티 펼쳐놓고 설명하니까 어머니들이 다 주무, 주무시는 거야. 노래를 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유명해져가지고 신한은행 이런 데서 저한테 교수님 이런 우리 보이스피싱 이런 교육 컨텐츠 개발해 주세요. 몇 년 전부터 하던 일인데 작년에는 그 보이스피싱 송이 너무 좋다고 이제 제가 직접 받은 건 아니고 그거를 기획한 신한은행 측에서 금감원 표창을 받는 그런 쾌, 쾌거를 이루기도 했어요. 예, 그 굉장히 보람된 일이에요. 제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공익 트로트 한다는 건. 아, 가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익 트로트 어, 장르를 계속 개발을 해서 이제 사회 여러 곳에 필요한, 예를 들어 뭐 동물복지, 그다음에 뭐 생활안전, 중대재해법 이런 다양한 어려운 법률을 쉽게 해석을 해서 어떻게 사람들한테 이렇게 전달을 할까. 온몸으로 노래와 율동으로 따라해서 이렇게 자기 것으로 만들고 체화하고 내 지식으로 만드는 이제 그런 어, 분야에서 공익 트로트 가수 활동을 계속 할 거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운이 좋으면 이제 티비에 출연을 많이 해서 아이티가 강한 대학, 에이아이가 강한 대학, 숭실대학을 홍보하는 그런 숭실대 홍보대사. 아참, 그리고 제가 또 동작구 홍보대사거든요. 응. 살기 좋은 동작구를 또 전국에 알려서 우리가 살고 있는 숭실대와 동작구를 위해서, 또 나아가서는 전국에 어, 저에게 배울 수 있는 메시지를 배울 수 있는 학생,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어린이들을 위해서 계속 사회에 기여하고 봉사하는 그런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학생들 앞에서 오버하고 춤추고 노래하고 전국 노래자랑에 나가고 그런지 궁금하시죠? 음, 다 그게 제가 어떤 교수로서 가진 사명감 때문이에요. 첫 번째는 숭실 학생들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또 제가 막 이렇게 오버해서 얘들아 막 이렇게 가르치고 이러면 애들이 교수님 기빨려요, 힘들어요 <laughs> 막 이러고 저를 막 어색해하고, 그들 대한민국에 기존에 없던 캐릭터다 이러고 저를 막 힘들어하거든요. 근데 힘들어하지 마세요. 왜? 교수인 나도 여러분들한테 희망과 용기를, 나도 이 나이에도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꿈꾸는 모든 걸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걸 나 너무너무 보여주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이십 대잖아요. 이십 대니까 그때는 뭘 실패해도 절대 늦은 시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모든 걸 다 해보고, 또 실패하면 실패한 대로 또 좌절하지 말고 일어나고, 일어나면서 실패하고 힘들면 또 힘들다고 주변 친구들한테 또는 교수님들한테 언제든 손을 뻗고 그걸 통해서 또 도움을 받고, 도움을 받으면서 여러분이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걸 저를 통해서 꼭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어, 교수님은 다 이루셨잖아요 생각하는데 no no no. 제가 진짜 원하던 꿈은 여러분은 뭐?
가수, 뮤지컬 가수였다니까. 뮤지컬 배우. 제 얼굴이 조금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뮤지컬 배우하기 너무 예뻐가지고 안 되긴 했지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꿈꾸는 인생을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언제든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 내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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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바로 더블 S University, S대가 아니라 더블 S University 학생이라는 걸 명심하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본인의 꿈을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멋진 삶을 사시기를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들 바랍니다.